I love you. Hi bye. I love you.
물 떨어지는데 이거?
오. 나 진짜 미안해. 달려라 방탄은 계속됩니다. 달려라.
야호. 야호? 어.
카드. 10장만 이런 걸 먹었다.
이게 진짜 그린나루다.
너무 귀여운 꼈는데?
다 못 꼈는데.
다 너 빼고 다 귀여운 거 같겠지.
세상이 빨개 보이는데? 잘라야죠. 왜 뒤에 라인들이 좋은 라인들이 좀 있었어. 이거 아니야 이제.
이게 바로
실제로 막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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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마지막 어.
タイミングがちょっと悪いね。 자, 5, 6, 7, You got the best of me. 따따따따따.
못 이룬다 한다 한들 여러분들 좌절하지 마세요. 넘어지는 것보다 일어나는 게 중요하니까요.